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뉴스를 통해 유추해보는 미래 자동차 대전 SK이노베이션과 엘지화학입니다. 여러분, 새해부터 미래 자동차 경쟁이 전 세계를 아주 뜨겁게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미래 자동차는요, 결국에는 전기 자동차와 자율주행차 쪽으로 방향이 이렇게 정해질 것인데요. 그 이후가 아마 이제 비행 자동차가 될 것이고요. 그런데 일단 비행 자동차는 조금 먼 이야기니까 나중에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고, 오늘은 일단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특히 전기차 쪽으로 우리나라 대기업의 의도를 분석해보고 이를 통해서 관련 기업들의 주가 추이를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뭐 생각과 기사를 정리하는데 좀 시간을 좀 많이 소요했고요. 네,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생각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정성을 들인 만큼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일단 지금 전기차 업계 화두가 바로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소송 결과가 나온 거고요. 그로 인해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에 엘지화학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는데, 이 소송 결과 이후에는 미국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는다면 합의 시한이 육십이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오늘 기준으로 약 오십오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엘지화학의 합의가 이루어질까요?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수많은 기사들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해석해보고 예측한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볼까 해요. 그런데 일단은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본 다음에 이따가 그 관련 기사들을 좀 보면서 이야기해볼게요. 자, 여러분 쉽게 생각해보면 일차전지와 이차전지가 있잖아요. 예. 왜 이차전지일까요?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냥 우리가 한번 쓰고 버리는 건전지는 일차 전지라고 하고요. 충전해서 다시 쓸 수 있는 전지가 이차 전지예요. 이차 전지. 자, 그러면 자, 이차 전지를 일단 여기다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요. 이렇게 이차 전지가 이렇게 있어요. 뭐 이게 여기 여기 이게 플러스 극이고 <laughs> 이게 예, 여기가 마이너스 극이라고 한번 보자고요. 예, 마이너스 극. 예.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그러면요, 이차 전지 이제 양극재가 있어요. 양극재. 자, 이쪽이 양극재예요. 아이고, 제, 이 그림이 예쁘지 않은데 <laughs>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양극재가 있고 네 가지 구성 요소로 나뉘는 거죠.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양극재와 음극재 사이에 이 전해질이 위치하고 이 전해질 사이 이 중간에 분리막이 있는데, 이 분리막이 어떤 원인이나 혹은 충격을 받아서 틈이 생기면요, 갑자기 쇼트 현상을 일으키면서 고열이 발생하고 화재까지 번지게 돼요. 예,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죠. 이래서 이제 화재 발생을 막자는 발상에서 최근 연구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전고체 배터리인데요. 뭐 전고체 배터리는 또 나중에 이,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일단 이차전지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건데요. 여기에서 본론으로 다시 넘어가자면 이런 사건이 발생을 해요. 예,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사건인데요. 코나아이가 불이 났죠. 예, 결국 국토부가 뭐 이렇게 했다 해서 이런 사건들이 발생을 하는데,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차가 배터리 불량이 엘지화학의 의존도 대폭 줄이나 엘지화학 화재 원인 규명 안 됐다고 반발하고 있다 했는데, 잇따른 코나아이에 대한 대규모 리콜을 실시하면서 엘지화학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가능성이 높아지게 됐다라는 기사가 떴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불난 코나아이 전기차가 결국 이 리콜인데, 이게 국토부가 조사한 결과 배터리 분리막에 결함이 있어서다라는 이런 기사들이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코나아이가 네, 화재가 일어났고요. 여러분이 현대자동차라면 어떤 입장이시겠어요? 이렇게 엘지화학의 배터리를 이용을 했는데 계속 화재가 발생해. 그러면 그 회사 제품을 쓰겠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어떻게, 어떤 결과가 나왔죠? 자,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죠. 자, 엘지화학 의존도를 대폭 줄인 게 되지 않을까라고 언론에서 예측을 했고, 결국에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네. 전, 현대차 전기차 삼 차 물량, 이 전기차 삼 차 물량에서 이게 이지엠피라고 하는 플랫폼이죠. 중국 씨에이티엘이 절반을 쓸어갔다라고 했는데, 자, 현대차 그룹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 입찰 결과에서 일 차, 이 차, 그 다음에 최근에 삼 차가 있었죠. 삼 차에서 이십조 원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입찰 결과가 중국 씨에이티엘과 SK이노베이션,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현기차에서 엘지화학의 손을 들어주지 않고 씨에이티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손을 들어주게 되는 결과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네. 결국엔 현대차가 뭐 씨에이티엘의 기술력을 인정했다라고 보기는 솔직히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결과는 뭐냐면 중국에서 자동차를 판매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중국에서 자동차를 판매하려면, 특히 이제 전기차를 판매하려면, 전기차나 전기차 배터리를 판매하려면 중국에서는 중국제 부품을 쓰거나 중국제 전 이차 전지를 쓴 업체한테 유리하게 보조금을 지급하거나 그런 것을 할 수밖에 없고, 현대차는 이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전 세계 이차전지 관련해서 순위를 매겨보면 일 등이 중국의 씨에이티엘이고 이 등이 엘지화학, 삼 등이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하는데, 중국 말고 <laughs> 다른 나라들이 씨에이티엘이 전 세계 일 등이라고 <laughs> 인정하나요? 네.
중국에서 소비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중국 내수만 가지고 가도 전세계 일 등이 되는 것이 씨에이티엘이니까 씨에이티엘은 논외로 하고, 결국에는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 등, 이 등을 다투고 있는 거고, 뭐 삼 등 정도로 네, 씨에이티엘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또 육 위 정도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있는 거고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실질적으로 일 등, 이 등, 육 등은 한국이 가지고 있는 이차전지 업체, 네, 세 개, 세 곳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이렇게 된 계기가 바로 현대차에서 현대차 코나아이의 화재 사건에서 국토부가 조사한 분리막이 원인이라는 것이고, 이 분리막을 엘지화학에서 중국 은산이라고 하는 중국 업체의 것을 썼다라는 것 때문에 이런 사건이 발단된 것이라고 저는 봐요. 예. 이거는 뭐 제가 뉴스를 보면서 유추해낸 내용이지 뭐 이게 기정사실화된 것은 아닙니다. 네. 그렇다면 코나 이브이, 자, 코나 Electric Vehicle 리콜 사태, 배터리 분리막은 왜 도마 위에 올랐나 라고 해서 이제 코나아이 배터리 사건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배터리 셀 제조 불량 및 이와 함께 언급된 분리막에 관심이 쏠렸다라고 했고, 자, 엘지화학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상대로 분리막 생산에서 관련 특허를 침해당했다며 소송을 제기했고, 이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의 특허 막 소송을 제기했고, 뭐 일단 했는데 또 합의, 또 소송을 걸었죠. 특히 이제 글로벌 중대형 분리막 시장이 아사, 일본이 아사히 가세이, 한국의 에스케이아이티, 그리고 이번에 도레이가 삼분하는 형태, 그리고 상해 은첩은 엘지화학과 손잡은 뒤 분리막 시장에서 빅쓰리를 위협할 정도로 성장했다라고 해서, 자, 엘지화학이 상해 은첩 거를 갖다 썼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상해 은첩 거를 갖다 쓴 분리막이 이제 아마 문제가 되지 않았나라고 유추를 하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하면 분리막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는 아셨죠? 예, 이 다음으로 볼 것이 바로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소송전인데요. 결국에는 여러분도 잘 아시죠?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소송에서 어떻게 됐나요? 결과가. 엘지화학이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티씨가 에스케이배터리를 십 년 동안 수입 금지를 하고 뭐 몇 가지 뭐 폭스바겐이나 아니면은 뭐 포드 때문에 뭐 몇 년 동안 유예 기간을 주긴 했지만 결국에는 엘지화학이 소송에 승리를 했어요. 그런데 소송이 이렇게 승리를 했다라고 해서 엘지화학에게만 무조건 유리한 것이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소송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제 육십 일이라는 기간, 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기준으로 하면 앞으로 오십오 일 정도라는 기간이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합의를 해야 됩니다. 이 합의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가 문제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 이 두 회사한테 이 소송 결과가 나오기 전에 합의를 하라고 하는 쪽이 있었죠. 야, 자, 보시면 미국 하원이, 미국 하원이 서한을 보내서 양사가 합의를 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소송 결과가 나오기 전 이야기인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겠어요? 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조지아주에 뭐 오조 원의 규모를 들여서 배터리 공장을 증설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그것이 이행되고 있는 와중에 두 회사가 소송을 하게 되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입지가 좀 힘들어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조지아주 입장에서 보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공장을 증설함으로 인해서 수많은 인력을 고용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에 따른 제반 산업들이 발전하게 되면서 미국, 특히 조지아주의 자주의 이익이 이제 커질 것인데, 이 엘지화학과 소송을 통해서 만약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지게 된다라고 하면 그 피해가 당연히 올 것을 예감했기 때문에 이런 서한을 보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요, 엘지와 에스케이 배터리 소송에 정세균 국무총리가 남 좋은 일만 시킨다고 하면서, 자, 우리나라 총리까지 나서서 양사가 합의를 해야 된다, 뭐 그런 입장을 밝혔죠. 그런데 결국에는 그 소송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로 인해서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 날 아이티씨로부터 판결을 통해서 엘지화학이 승소를 하게 되죠. 이제 남은 시간은 약 오십오 일 정도가 남았는데, 그렇다면 여기에서 어떤 대응이 이루어질까요? 여러분, 합의할 가능성은 있는 것일까요? 양측의, 양측 입장이 정리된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엘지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합의에 주어진 시간 육십 일, 입장차 좁혀질까라고 했는데, 입장차가 보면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은 이조 팔천억 규모의 합의금을 요구를 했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육천억에서 팔천억 정도로 이렇게 줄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양쪽의 입장차가 크겠죠. 입장차가 크면 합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예, 되게 어렵겠죠. 그렇죠? 그런데 양사가 합의에 이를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증권사 전망이 있더라고요. 자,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배터리 소송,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합의 절차 전망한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양쪽이 이렇게 합의가 쉽게 쉽게 이루어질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합의 시점이나 합의금 규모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합의가 구체화될 시 기업 가치를 재평가할 수 있다며 엘지화학의 투자 의견은 buy고 목표 주가는 백십만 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는 삼십삼만 원 유지한다, 뭐 이렇게 했는데, 합의가 이루어지려면 양쪽이, 양쪽이 서로 특히 이제 가해자와 피해자 측이 원만하게 합의를 이끌어내서 양쪽에게 서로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자라는 것인데, 좀 전에 보신 기사처럼 일단 양쪽 입장은 일단 금액 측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차가 이 지엠피 플랫폼 사업 삼 차, 그 이 차 배터리 수주 사업에서 엘지화학을 패싱하게 된 계기가 바로 분리막 때문이었죠. 그렇죠? 여러분, 아까 기억나시죠? 그렇다면 그 분리막이 양사의 합의를 이끌어내는 실마리를 제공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저는 문득 들더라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저의 생각과 시장의 소문을 통해서 제가 예측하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 자, 엘지화학은요, 그 중국제 뭐 상해 은첩 그런 분리막을 사용해서 이차 전지의 안전성이 떨어진다라는 인상을 국내나 전 세계에게 줄 가능성이 있죠. 중국 수출 물량 빼고요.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뭘까요? 품질 좋은 분리막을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 해결책이 제시가 되게 됩니다. 그냥 단순히 저희 예측인 거예요. 아이피오 돋보기에서 배터리 분야 마지막 보석 에스케이아이이티, 예. 에스케이아이이 테크놀로지의 줄임이 바로 에스케이아이이티인데요. 자, 엘지화학은 좋은 분리막을 사용해서 엘지화학이 가지고 있는 기존의 전 세계 일 위라는 거, 중국 씨에이티엘을 제외하고요. 네, 씨에이티엘은 내수만으로도 일 위를 하니까, 네. 자, 엘지화학이 좋은 분리막을 사용을 해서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더 괜찮은 이차 전지를 생산한다라는 이미지를 계속 가지고 가고 싶어 할 것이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입장에서는 에스케이아이이티를 상장해서 전기차 분야에서 네, 세계 분리막 시장의 그 최강자인 에스케이아이이티를 상장시켜서 또 다른 수익원을 창출할 가능성을 가지게 되는데, 자, 분리막 시장 관련해서는 자, 에스케이아이이티하고 일본의 도레이 그리고 일본의 아사히 카이세이가 세계 삼 대 제조사로 알려져 있고요. 그 중에 대형 습식 분리막은 에스케이아이이티가 점유율 삼십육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하면 자, 이제 에스케이아이이티가 아직 상장 전이잖아요. 일단 상장하고 나면 상장 가치가 약 오조 원에서 육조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엘지화학은 코나아이 화재 사건에서 국토부가 분리막이 문제다라고 했고, 앞으로 그 중국산 분리막은 중국에 수출하는 물량은 쓰겠지만 다른 나라에 수출할 경우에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고요. 그리고 정교하고 안정적인 분리막을 구해야 되는 입장이 될 것이죠. 그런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에스케이아이이티 상장을 통해 고품질 습식 분리막을 공급할 수 있게 되죠. 네. 물론 지금도 공급은 하고 있지만 엘지화학의 소송 결과에 따른 피해 보상도 해줘야 되는 상황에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예측하는 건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아까 육천억에서 팔천억 정도 일정 부분의 현금을 지급함과 동시에 아직 상장 전인 에스케이아이이티의 지분을 일부를 엘지화학에 주게 된다면 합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일인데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아마 합의가 가능할 것이라고 예측할 거, 예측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이 뉴스를 보면 외국인이 패소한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승소한 엘지화학 모두 담았어요, 주식을. 자, 두 회사의 주식을 외국인이 모두 담았다는 거예요. 네. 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어제, 어제 장 끝나고 나온 뉴스인데 보시면은, 자, 외국인이 매수세가 유입됐다. 결국에는 외국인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소송에서 져가지고 주가가 싸졌으니까 갭하락을 했는데 요걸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 합의할 거다. 외국인은 그렇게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주었겠죠. 싸니까. 예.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하셨, 아까 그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나온 예측만 봐도 지금 이십육만 팔천 원, 뭐 이십칠만 원 선인데 여기에서 삼십삼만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예측을 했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엘지화학도 뭐 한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까지는 아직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양측의 주가를, 주식을 다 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양측의 이제 주가 추이를 보면 답이 나오겠죠. 보시면 엘지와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됐어요? 개파락에 양봉 났죠? 개파락에 양봉. 그렇죠? 개파락에 양봉, 여러분. <laughs> 개파락에 양봉 며칠 전에 그, 그 설 연휴 마지막 날에 원장님이 개파락에 양봉 날 것이라고 예측을 해주셨는데 그대로 마, 맞아 떨어졌죠? 그렇죠? 그렇다면 자, 이제 엘지화학의 주가 추이를 보면 엘지화학은 어떻게 됐어요? 갭상승에 음봉 났어요. 네, 그렇죠? 갭상승에 음봉. 이건 역시 <laughs> 원장님이 예측하신 그대로 맞아 떨어졌는데 이렇게 지금 되게 고평가됐거나 저평가됐다라고 하지만 일단 외국인이 양쪽에 주식을 주워 담았다라는 것은 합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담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기에도 합의 가능성이 있다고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정리를 해보자면 소송의 결과는 엘지화학이 승리자가 되었지만 뭐 이 소송이 결과가 나오기 전부터 뭐 미국 조지아주 하원 의원이 양쪽이 합의하라는 서한을 보냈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국무총리 역시도 양쪽에서 합의를 해라 라고 종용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지금 엘지화학이 처한 입장에서 고품질, 습, 고품질 습식 분리막을 획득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에스케이아이티가 대안이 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엘지화학 입장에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으로부터 약 육천억에서 팔천억의 현금을 받고 이제 머지않아 상장될 에스케이아이티의 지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게 되면 고품질 분리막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김과 동시에 그 분리막 시장에서 세계 일 위를 하고 있는 에스케이아이티의 지분까지 보유하게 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입장에서는 지금 현찰이 많지 않으니까 어느 정도 지분과 그리고 현금을 주고 합의할 수 있는 합의점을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네. 참 뭐 복잡하긴 한데요. 이렇게 신문 기사들을 가지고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은 오직 실전투자연구원에서 최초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이 관련해서 뭐 하, 합의할 것이다라고 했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합의할 것이다라는 것에 대한 의견은 별로 이렇게 나온 것이 없죠. 네, 시장에서 아직 나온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시장에 대한 예측도 이렇게 실전투자연구원에서 이렇게 제공해 드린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자, 시장에 대한 예측뿐만 아니라 결국 대응도 중요한 것이죠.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에서는 그 예측과 대응을 함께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와서 저희 실전투자연구원과 함께 매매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의견을 <laughs> 여러분께 드립니다. 네, 저희가 별로 광고를 자주 안 하는 편이긴 한데요. 이번에는 좀 광고를 조금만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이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개월에 삼십삼만 원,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 사 개월에 칠십칠만 원인데, 자, 보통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곳이 바로 이, 이, 이 상품입니다. 네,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에다가 증권사 제휴까지 하게 되면 삼 개월에 사십사만 원. 네, 참 저렴하죠. 이 저렴한데 저렴하다고 해서 여러분 무시하시면 안 돼요. 예, 저렴하다고 해서 무시하시면 안 되는 이유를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수익률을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수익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회사 내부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올해 이월 달에 어, 어느 정도 수익률을 올렸는지 그 수익률 표인데, 이거 원래 보여드리면 안 되는 건데 일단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신에 제가 종목명은 가렸습니다. 일부러 종목명은 가린 거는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회원분들한테 혹시라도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종목명은 가렸지만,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이렇게 꾸준히 매일매일, 자, 자 이월 일일부터, 자, 이월 일일부터 볼게요. 자, 보세요. 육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 사 퍼센트, 십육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칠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삼 퍼센트, 구 퍼센트, 육 퍼센트, 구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등등 매일매일 꾸준히 이렇게 괜찮은 수익률이 계속 계속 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률이 날 수 있는 게 어, 왜 그렇겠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꾸준히 수급 분석을 통해 수급 우량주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린다는 거예요. 저희 회원분들께. 이렇게 수익률이 계속 좋은 이유는 수익 매일매일 성실하게 꾸준히 수익률 분석을 통해 수급 분석 우량주를 추천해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 가격도 싸다. 그리고 시장 분석과 대응도 해준다. 라이브에서 바로바로 대응도 해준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우량주를 계속 계속 추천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에 기여해준다. 그렇다라고 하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 이렇게 싼 거 보셨어요? 이렇게 싼데 품질 좋은 거 보셨나요? 네. 자랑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이 여러분께 아주 질 높고도 저렴한 서비스, 저렴하지만 질 높은 서비스를 공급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번 영상에는요, 또 제가 뉴스 분석을 통해서 현대 기아차와 애플카 관련해서 영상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